정남진 장흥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장흥 군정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삼 년 만에 드디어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시작됐습니다. 팔월 칠일까지 계속되니 물축제를 즐기시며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극복 재난지원금 지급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현재 코로나십구 극복 재난지원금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 주민등록을 둔 십팔 세 이상 군민과 결혼이민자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해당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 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 대비 달라진 방역의료 대응 방안 안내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수가 다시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백신 사 차 접종 대상자가 오십 세 이상으로 확대된 만큼 접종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약 누리집 또는 당일 예약을 통해 접종하시고요. 안전하고 건강한 일상을 위해 코로나십구 개인 방역 수칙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안내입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실시될 고향사랑 기부제는 우리 군의 지방 재정을 늘리고 애향심도 키우는 제도인데요. 일 인당 기부 한도는 일 년에 오백만 원으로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답례품으로 돌려드립니다. 고향에 기부하여 혜택받고 내 고향 살리는 고향사랑 기부제 많은 관심 바랍니다. 청년 내일 저축계좌 가입자 모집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소득이 낮은 청년을 지원하는 청년 내일 저축계좌 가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소득 등의 확인을 거쳐 대상자가 되면 본인 저축액에 매달 십만 원씩을 더해 삼 년간 총 삼백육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팔월 오일까지 인터넷 복지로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주민세 납부 안내입니다. 장흥군에 주소를 둔 세대주는 고지된 주민세와 사업소분 주민세를 팔월 삼십일일까지 금융기관 또는 위택스 누리집 등을 통해 납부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청 재무과로 문의 바랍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가 강화된 도로교통법 안내입니다. 보행자에게 통행 우선권이 부여됐습니다. 핵심은 교차로와 어린이 보호구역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일시정지를 해야 하는 것인데요. 어길 시 벌점과 범칙금이 적용되니 횡단보도 앞에선 한 번 더 살피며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동물등록 자진신고 안내입니다. 반려견 등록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시군구청 또는 동물병원이나 동물보호센터를 통해 접수하시기 바라며 문의는 국번 없이 백이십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수문해수욕장 이용 안내입니다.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이 년 연속 해양수산부 한적한 해수욕장으로 지정된 안양면 수문해수욕장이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삼십 일간 운영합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 야외활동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 그리고 이웃 어르신께도 안부 물으며 다 함께 건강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장흥 군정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